특히 설계 형태 특성상 날개가 아닌 기체 중심에 집중된 기관포는 밀집 대형으로 조준점이 모아졌고, 강력한 20mm 탄은 단 한 방만 맞아도 제로센은 불덩어리가 되어버렸죠. 그렇다고 급강하는 P-38을 발견한 제로센이 정면에서 1대1로 달려들 수도 없었습니다. 미군 기체답게 무지막지한 반탄 능력을 가진 전투기를 정면으로 붙었다가는 한 방만 제대로 맞으면 그대로 격추되어 버리는 제로센은 정면 승부로도 어려웠죠. 당시 공중전의 일반적인 0점 거리는 200에서 300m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제로센의 최고 속도는 시속 533km, 라이트닝이 급강하는 경우는 700km를 훌쩍 넘습니다. 시속 200km 이상의 속도 차이가 난다는 것은 초속 60m 이상의 차이로 발생하고, 공격을 받는 제로센이 어찌어찌 피한다 해도 3초만 지나면 P-38 라이트닝은 제로센의 사격권 밖으로 벗어나 버린다는 의미죠. 이 가정도 제로센이 최고 속도로 날아가고 있을 때 이야기니까 실제로 제로센은 고고도에서 떨어지는 P-38의 공격에 거의 무방비 상태로 쥐어터지고 있는 것 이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